누가복음 7장 47절에서 50절입니다. 누가복음 7장 47절에서 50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로 지킵니다. 우리는 11월 첫째 주지요. 첫째 주를 저희는 지키는데요. 이번 주 토요일에 임용고시, 초등 임용고시가 있고요. 다음 셋째 주 토요일에 중등 임용고시가 있으니까요. 저희는 항상 이때 시험 보잖아요. 그래서 첫째 주를 당겨서 추수감사주를 이렇게 드립니다. 하나님 앞 한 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한 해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 중에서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감사의 고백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7장 47절부터 50절까지 말씀이요. 나옵니까? 예, 나오네요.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함께 앉아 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멘. 저한테 모니터가 안 나오거든요. 갑자기 안 나오네요. 아니, 지금 하지 말고요. PPT 그냥 알아서 잘 넘겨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윤종형제 우리 박주희 자매님 결혼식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해 주시길 바라고 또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휴대폰 많이 보시나요? 휴대폰 많이 보시죠? 휴대폰을 잘 찾아보면 내가 휴대폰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그런 시간 사용 수치가 나옵니다. 제 겁니다. 제가 금요일 날 제 핸드폰 거 한번 봤는데요. 일일 평균 1시간 반이나 핸드폰을 썼더라고요. 1시간 반을 사용했고 그 중에 이제 원드라이브 사용하는 것이 제일 많습니다. 월등하게 많고요. 그리고 이제 아마도 이제 설교문 쓰고 뭐 이런 수정하고 또 읽고 하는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메모장 쓰는 게 시간이 많았고요. 그 다음에 성경 앱 사용하는 게 많았고, 카톡 14분, 뭐 구글 크롬 검색하는 거 8분 이렇게 <laughs> 나와 있습니다. 제가 하루 종일 무엇을 얼마나 오래 받는지 금방 이렇게 수치로 다 나와 있는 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가계부도 마찬가지죠. 가계부. 이것은 제가 제 가계부는 아닌데 요즘에는 내가 기록하지 않아도요, 자동으로 수입과 지출을 정리해주는 그런 가계부들도 앱들도 많이 있습니다. 한 달 동안 재정을 어디에다가 썼는지, 어떤 순서로 많이 지출을 하는지 숫자가 다 말해주죠. 이렇듯 우리가 사는 삶은 다 어딘가에 흔적으로 남습니다. 근데 그 흔적이 우리 자신을 보여주는 거죠. 이 사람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일에 많이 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흔적을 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가 감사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말로 그냥 끝나지 않습니다. 흔적을 남기죠. 시간의 흔적, 지갑의 흔적, 관계의 흔적, 감사도 마찬가지로 이런 흔적들을 남깁니다. 반대로 감사가 식어버리면 흔적도 사라져버리죠. 형식만 남습니다. 의전만 남지요. 그때 우리의 관계는 가볍고 말만 번드르하게 되죠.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식어버리면 예배는 가볍고 우리의 찬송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말은 다 번드르하게 내용 없는 것이 되고 마는 거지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추수감사주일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의 흔적, 그 흔적을 함께 읽어보길 바랍니다. 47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에게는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죠. 이러므로라고 하는 말은 이 앞에 나오는 내용이 있었다는 거죠. 그 이야기는 36절부터 시작됩니다. 36절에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와서 자기와 함께 식사하자고 예수님을 식사에 초대한 겁니다. 자기 집에 초대한 이야기죠. 그래서 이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갔을 때, 그런데 그때 이제 이 바리새인은 예수님 예우를 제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한 여인이 와서 예수님께 향유를 붓고 그리고 예수님께 감사를 표하죠. 그걸 보고 이 바리새인이 정말 선지자라고 한다면 저 여인이 정말 죄인인데 이 동네의 사람들이 상종도 안 하는 사람인데 왜 저 여인을 저렇게 이렇게 와서 예우를 하도록 그렇게 할까라고 하면서 이 사람이 이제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죠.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500데나리온 빚진 사람은 500데나리온, 그 탕감받은 사람은 500데나리온 탕감받은 만큼 감사하고, 50데나리온 받은 사람은, 탕감받은 사람은, 빚졌는데 탕감받은 사람은 그만큼 감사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 끝에 지금 이제 하시는 이야기가 마지막이지요. 그래서 그러므로, 이러므로라고 하는 말이 붙은 것입니다. 이 바리새인의 이름은 시몬이죠. 자기 집에 이제 예수님을 청한 것입니다. 겉으로는 영광입니다. 선생님 같은 분을 모셔서 너무나 영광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했겠죠. 주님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44절부터 46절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네가 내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발도 씻겨주지 않고 물도 주지 않고 그리고 내 발에 입 맞추지도 않고 감람유도 붓지 않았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하고는 이제 시대가 틀립니다. 시대도 틀리고 그리고 환경도 틀립니다. 거기는 사막, 광야가 많은 그런 곳이잖아요. 그 시대에 사람이 손님이 왔을 때 기본적으로 하는 환대, 우리가 이제 손님이 오면 차를 내지 않습니까? 커피 드실래요? 라고 이야기하듯이요. 기본적으로 하는 환대들이 있습니다. 그 환대는 세 가지 정도를 하는데, 먼저 발에 낀 먼지를 닦도록 물을 내어 주는 것이죠. 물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남의 기쁨을 알리는 입맞춤. 우리는 악수를 하던가 이렇게 하죠. 네, 아니면 인사를 하던가 그렇게 하죠. 그와 같이 입맞춤이 그들에게 인사하기 때문에 입맞춤입니다. 그리고 머리에 기름을 붓는 일이었습니다. 이것이 이제 기본입니다. 기본. 근데 시몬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죠. 물도 없습니다. 입맞춤도 없지요. 기름도 없습니다. 식탁은 있는데 환대는 없습니다. 환영사는 있지만 감사하는 마음은 없지요. 왜냐? 그는 문제를 밖에서 찾습니다. 주님이 문제다. 주님이 저 여자, 동네 사람들이 알아보지도 않는, 상종도 하지 않는 저 여자를 귀하게 여기지 않느냐. 저런 주님을 내가 믿어도 되나? 생각하는 거예요. 또 하나는 저 여자가 문제다. 왜 저 사람이 와가지고 우리 분위기를 깨는 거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과거가 문제다. 저 여인의 과거를 한번 생각해봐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때 이 문제를 시몬 자신의, 시몬의 마음에서 찾는 것이죠. 시몬, 네 마음이 문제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환대가 사라져버린 마음, 감사가 사라져버린 마음, 자신을 용서해 주시고 구원하신 그 감격, 그 감격이 사라져버린 마음, 그 마음이 문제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시몬이 될 수 있습니다. 예배에 옵니다. 의자에 앉죠. 찬송을 부릅니다. 헌금도 하고 또 봉사도 하고 합니다. 그렇지만 진심이 없습니다. 안에 감사와 감격, 뜨거움이 없는 거죠. 왜요? 하나님을 만나고 기뻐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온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찬양하지 않지요. 옆자리에 앉은 교우들과 기쁨으로 교제하고 환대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냥 예의만 차리고 그리고 체면만 차리는 것입니다. 복음의 전통을 지킨다는 것 소중한 일이지요. 그러나 정통이 정심을 잃어버리면 껍데기만 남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생명이 없는 거죠. 정통성 중요하죠. 그렇지만 거기에 뭐가 중요합니까? 정심. 정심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없어버리면 아무것도 아닌 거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구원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우리의 감사는 의전이 됩니다. 우리의 예배 의전이 됩니다. 예배는 본질을 잃어버리고요. 봉사는 기쁨을 잃어버립니다. 교제는 사랑을 잃어버립니다. 공허만 남는 것이죠. 그런데 이 연회장에 한 여인이 들어왔습니다. 사람들은 그녀의 과거 때문에 외면하지요. 쑥덕거립니다. 저 여자가 왜 여기 왔지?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야, 품위가 없다, 더럽다, 역겹다. 그렇게 사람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겠죠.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쑥덕거릴 것입니다. 그러나 그녀는 이 사람들의 시선을 다 압니다. 동네 사람들이 평소에 자신을 보아왔던 시선을 알기 때문에 알지요. 그러나 이 사람들의 시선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사람들의 쑥덕거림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두 눈에는 눈물이 흐르지요. 오직 주님만 생각합니다. 그리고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님만 사랑하지요. 예수님께로 직진하는 것입니다. 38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예수의 뒤로 그 발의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며 자기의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그렇게 말씀하는 것을 보지요. 여인은 향유를 가져와 주님의 발에 향유를 붓고 머리털로 닦고 발에 입맞추게 됩니다. 사람들 눈에는 낭비처럼 보이지요. 예수님의 눈에는 그러나 예배로 보입니다. 주님이 이야기하지요. 47절에 내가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48절에도요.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50절에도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보지요. 여러분, 순서를 유념해야 됩니다. 그녀가 사랑했기 때문에 용서받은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용서받았기 때문에 그 마음속에서 이런 사랑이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사죄의 은혜를 받은 그런 사람이 사랑과 감사로 응답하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동네 사람들이 만나기도 그리고 같이 말을 섞기도 꺼려하는 이 사람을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내 딸아, 내가 너의 모든 죄를 용서하노라.
말씀하시고 그리고 그녀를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신 것이죠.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사람들 아무도 쳐다보지 않고 심지어 자기 가족들도 외면했을지 모릅니다. 아마도 외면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녀를 긍휼히 여기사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딸 삼아 주셨습니다. 그러니 감사할 수밖에 없지요. 주님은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지요. 이것은 이미 베푸신 은혜가 현재의 삶을 규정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런 은혜의 현재성, 여러분 은혜의 현재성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은혜의 과거성만 있는 거 아닙니까? 은혜의 현재성, 지금 그 은혜에 대한 감사, 그 현재성이 우리 예배의 감사와 감격이 흐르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에서 감사와 감격을 잃어버렸습니까? 식어버렸습니까? 봉사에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들이 식어버렸습니까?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가 지금 내 마음속에 현재 감사한 마음으로 내 마음속에 흐르고 있는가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이런 시몬의 이 마음 속 생각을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시니까 마음을 꿰뚫어 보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그 다음에 500데나리온과 50데나리온의 이야기를 통해서 명쾌하게 풀어주시는 것입니다. 41절, 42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 둘이 있어 하나는 500데나리온을 줬고 하나는 50데나리온을 줬는데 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갚을 것이 둘 다 없는 것입니다. 500데나리온, 50데나리온 있죠. 둘 다 엄청난 금액의 차이가 있습니다. 500데나리온은요, 요즘에 우리나라 요즘에 올해 최저임금으로 계산해 보면 4천만 원입니다. 4천만 원. 4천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 50데나리온은 10분의 1이니까요. 400만 원이겠지요. 400만 원입니다. 그러나 서민에게 있어서는 갚을 수 없을 만큼 큰 금액입니다. 똑같이 큰 금액입니다. 왜? 탕감해 줬으니까요. 이 사람이 갚을 수 없다고 판단해서 탕감해 줬기 때문에요. 이게 금액이 얼마든지 상관없는 거예요. 50만 원일 수도 있어요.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사람이 갚을 수 있는 사람인가예요. 갚을 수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것을 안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탕감해주고 없애버린 것이죠. 똑같습니다. 금액의 차이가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크지만 사실은 똑같습니다. 갚을 수 없는 금액이라고 하는 것은 똑같은 거예요. 갚지 못하면 감옥에 간다라고 하는 것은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둘 다 탕감해 줬다는 거예요. 어디에다가 방점을 두느냐? 어디에다 방점을 두고 생각하느냐요? 내가 급할 때는 어디에다 생각해요? 탕감받았다라고 하는 것에 방점을 둬요. 근데 내가 여유로워지면 그 다음에 뭘 생각해요? 500데나리온, 50데나리온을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원래. 우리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의 대가는 죽음이지요. 멸망입니다. 지옥입니다. 바늘도둑이나 소도둑이나 살인자나 사실은 다 똑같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를 위하여 대신 벌 받으신 거예요. 그리고 죽으신 거죠. 죄의 대가가 사망인데 그 사망의 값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그 은혜로 우리의 모든 죄를 탕감받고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이지요. 영원히 지옥 갈 우리가 영원히 천국 갈 우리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 은혜의 크기를 500데나리온의 크기로 또 50데나리온의 크기로 각각 다르게 인식하지요. 그러나 사실은 똑같은 겁니다. 내 생명을 빚진 거예요. 똑같이. 이렇게 각각 다르게 생각하는 것은 오류입니다. 500데나리온, 50데나리온 마찬가지로 다 예수님께 생명의 빚을 진 사람들이지요. 이 똑같은 이야기를 바울은 로마서에서 또 다시 이야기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다시 죄를 지을 수 있느냐, 그래서 더 많은 죄를 지었고 더 많은 은혜를 받지 않을 수 있느냐라고 하면서 바울이 이 이야기를 다시 합니다. 여러분, 우리를 살리신, 나를 살리신 그 은혜를 기억해야 하는데 그러지 않고 500데나리온, 50데나리온 그것을 인식한다는 것, 이것이 문제죠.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자기가 인식하는 그 크기만큼 감사한다는 겁니다. 감격한다는 거지. 이 여인은 자신이 말할 수 없는 빚을 탕감받은 사람으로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말할 수 없는 감사와 사랑을 표현한 거죠. 주님은 그녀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시몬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50데나리온, 아니 5데나리온이나 탕감받은 정도, 그 정도로 자기를 생각했던 것이죠. 예수님께 조금 도움을 주신 것 정도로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면 솔직히 시몬은 깨끗합니까? 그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과 타협하며 살았지요. 로마의 권력과 타협하고 그리스 문화, 헬라 문화에 취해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 시대에 예수님 시대에 떵떵거리며 살 수 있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마치 우리 일제강점기에 일제와 타협하지 않고 한반도에서 떵떵거리며 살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었습니까? 아무도 없지요.
로마의 압제하에서 떵떵거리며 살려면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시몬도 똑같은 것입니다. 사실은요. 자기는 의인이라고 착각하고 오히려 그녀를 비난하고 있지만 그녀도요, 그도요, 그녀나 똑같은 거예요. 그녀는 값비싼 향유를 깨뜨려 주님께 드렸습니다. 그녀는 머릿털로 주님의 발을 씻었습니다. 이 여인은 용서를 기억했지요. 그래서 감사로 표현한 것입니다. 용서받은 기억을 잃어버리면 예배는 가벼워집니다. 봉사는 불만이 들어오게 되지요. 그러나 용서받은 기억이 살아나면 예배는 감사와 감격이 넘치게 됩니다. 진중해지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 나의 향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실수하고 잘못한 것으로 인해서 괴로워하고 후회하고 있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집에 돌아가시기 전에 핸드폰 메모장에다가 세 가지를 기록하시길 바랍니다. 한번 생각하시고요. 그리고 하나 이것 적고요. 그 항목 아래에다가 뭐라고 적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사함 받음. 또 2번 죄 적고요. 내가 그래도 하나님 앞에 제일 잘못했다 생각하는 거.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죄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용서받음 적으시길 바랍니다. 그다음 그리고 시편 103편을 읽으시길 바랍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오늘 숙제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화해와 용서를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입니다. 멀리 내일 하지 말고요. 오늘 하십시오. 한 사람 정하십시오. 그래가지고 좀 나하고 관계가 껄끄러운 사람 있죠. 그 사람 정하십시오. 그리고 전화든 문자든 대면이든 방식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사과하고 그냥 용서하고 그냥 감사를 한 번쯤 표해 보시길 바랍니다. 정 안 되면 문자로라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 내가 잘못 보냈네? 그렇게 다시 보내십시오. 영 마음이 안 되면 근데 문자로라도 그렇게 하십시오. 세 번째로 나눔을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위로의 나눔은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고요. 아래로 나눔은 어려운 이들과 필요를 함께 나누는, 주중에 감사 기도, 특별 기도하면서 여러분 이런 과제들 있었지요. 물론 하신 분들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나누시길 바랍니다. 감사는 예의가 아닙니다. 감사는 예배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도 이웃에게 감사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하나님께 삶의 예배를 드리는 것이다 생각하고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입에 감사를 달고 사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사죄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답게 사랑의 흔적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가 예의로 머무르지 않고 예배 향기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성찬식.